프리미엄 없고, 어, 디스플레이 관련주인데 팔백육십이억짜리인데, 에, 적자, 아, 작년에 적자가 나왔어. 재작년에도 적자, 연간 이 년 적자인데, 음, 부채비율은 팔십구 퍼센트, 이보는 천구백 퍼센트. 어, 회사가 문 닫을 정도는 아닌데, 아, 이 년 적자 들고 가. 아, 올해, 에, 흑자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, 아, 들고 가고, 이거 뚫으면 말해줘. 어, 이 천사백 원 앞에 전고점 있잖아. 이 자리를 뚫으면 얘기해. 이 천사백오십 원, 음, 만, 그러니까 천사백 원이 만 사천오백 원, 만 사천육백오십 원. 어, 저 자리를 뚫으러 갈 거니까, 어, 만 사천육백오십 원을 뚫으면 그때 문의해. 알았지? 엘, 엘티씨도 저 자리를 뚫고 갈 거야. 아, 뚫으면 다시 문의해. 아, 자, 그렇게 전체.